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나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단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누가 가난한 자며 누가 부한 자에 속하는 사람일까라는 겁니다. 무엇이 기준이 되어서 이 사람은 가난하고 저 사람은 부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까? 재산이 어느 정도 되어야지 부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이 기준은 분명히 절대적인 기준이 없습니다. 절대적인 기준이 없다는 것은요, 이것은 극히 주관적인 생각이라는 겁니다. 어떤 개인이, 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 부한 사람이라고 자기 스스로 가지고 있는 어떤 기준에 따라서 사람을 바라본다는 겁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내가 생각할 때 나보다 못한 사람, 내가 생각할 때 나보다 나은 사람, 이런 기준입니다. 여기에 가난한 사람이라는 것은요, 주관적으로 사람들이 어떤 대상을 향해서 이런 정의를 내립니까? 경멸하고 별로 그렇게 비중이 없는 사람, 멸시의 대상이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가난한 사람은 무시해도 되고 함부로도 대해도 되는 그러한 사람을 지칭할 때 가난한 사람이라고 정의를 내리지 않습니까? 반면에 부유한 자는요, 뭔가 내가 얻을 게 있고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인간의 악한 본성에서 나온 기준이고 인간의 악한 본성에서 나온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다른 사람을 보는 그러한 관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러한 사람이 함께 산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함께 산다에 해당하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파가, 파가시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만나다, 마주치다라는 의미입니다. 누가 누구를 차별하고 누구, 누가 누구를 멸시하고 이렇게 기준을 나누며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만 이 모든 사람들이 결국은 함께 산다, 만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만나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이 사람, 가난한 사람이든 부유한 사람이든 이 사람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창조되어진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그 피조물을 향해서 가난한 자라고 이야기하면서 경멸하거나 멸시하거나 무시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작품을 향해서 멸시하고 경멸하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을 두면서 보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이 차별을 두고 구분을 짓는 것은요, 분명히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차별을 두며 구분을 짓는 가난한 자, 부유한 자를 뭐라고 지칭하고 있냐면 그 모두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에 해당하는 원어가 쿨람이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쿨이라는 단어에서 파생이 되었습니다. 뜻은요, 그들 모두를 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건 어떤 의미입니까? 사람은 가난한 자, 부유한 자 이렇게 나누어 놓았지만, 구분을 지어 놓았지만 하나님은 구분을 짓지 않고 그 모두들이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일 뿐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주간에 고난주간으로 우리가 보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고난과 핍박과 경멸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저주스러운 죽음을 죽으신 것은 누구를 위함입니까? 부유한 자, 가난한 자만을 위한 것입니까? 부유하든 가난하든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죽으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난한 자다, 부유한 자다라고 차별을 나누는 것은요, 분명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를 차별하고 멸시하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의 눈에 누군가가 부유한 사람처럼 보여지고 누군가가 가난한 사람처럼 보여진다고 한다면 결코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누구를 대하든지 소중하게 생각하며 존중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소중하게 생각하시듯 우리 모두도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보고 또 그 사람을 존중하며 나보다 낫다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높이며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가난한 자, 부유한 자라고 구분을 짓고 또 판단하는 우리의 악한 그러한 마음들을 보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분짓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여 주셨는데 우리는 악한 본성으로 그런 구분을 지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보며 하나님의 형상을 보게 하여 주시고 누구를 대하든지 항상 존중하며 겸손하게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